안녕.
안녕.
고구마 두기.
차 예뻐. 다 왔다.
요. 오케이. 봤어.
무섭다 무서워. 어, 아반떼 무섭다 무서워. 와씨, 경기차들이 나오네.
있어서?
어, 만약에 사고가 난다.
그렇지.
그러면 개 문제. 지금 반팔도 문제야. 타이어 똥 봤냐? 날라오는 거? 나비처럼 날아와 벌처럼. 와씨, 쟤네들은 다 보내줘야겠다.
저 아반떼가 못 비켜주네. 저 사람이 너 비켜준 거 아니야?
오씨. 얘를 그냥 추워.
브레이크가 딸려. 그러냐? 어. 첫 서킷 후기 어때요?
아, 너무 힘듭니다. 엄청 재미는 있었는데 브레이크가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고 라인을 제대로 한번 배우고 싶습니다. 음, 또 올 것 같습니다. 저 파이어볼트야? 아마 이름이 뭐 그런 거예요.
고생한 흑구.
성은 왕이고 이름은 부담이야.
야, 결국 한 세션 더 타냐?
그냥 온 김에.
그래요, 잘 타고 와.
어, 너도 타면 좋은데.
어, 나는 멀미나서 안 되겠다. 잘 갔다 와라. 인제 와본 소감은 어때요? <laughs>
기름 경고등 때문에 마지막에 못 탔습니다. 에이, 기름 다 쓰자 했는데 적기 떠서 들어왔습니다.
기록 몇 초?
이 분 삼 초. 첫 도전 치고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.
잘 탔어.
다음번엔 이 분 일 초를 목표로 타보겠어.
밥 먹으러 가자 이제.
밥 먹으러 가자. 한 번은 에어컨 안 켜고 한 번, 두 번 타봤어.
성은 왕이고 이름 부담이래.
하나 타고 올게.
알았어.
근데 혼자 타니까 더 멀미가 안 나.
와, 어렵다니. 뜨든. <laughs> 잔뜩 시켰다, 그지?
저거 저거 겁나 밟아.